지금부터 이천이십 경남 여성평화 웹세미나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먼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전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일동 묵념. 네, 여러분 큰 박수를 좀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한반도 평화와 번영의 미래를 여는 새로운 도전인 이공삼이 년 서울 평양 공동올림픽 유치를 위한 여성들의 공감대 형성을 위해 경남여성위원회 함께한 웹 세미나를 준비하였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김현태 경남 부의장님의 격려사가 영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민주평통 경남부의장 김현태입니다. 오늘 이공이공 경남 여성평화 웹세미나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모든 자문위원 그리고 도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평화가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탈북민 대표 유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분.
경남 여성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경남도의 전반기 의장 김지수입니다.
네, 그리고
네, 반갑습니다. 온라인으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여성위원장 서순연입니다. 경남 여성의 화이팅!
어, 역시 힘이 느껴지네요. 자, 마지막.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유일한 이십 대 어, 청년을 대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한 박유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동서화합을 이룬 서울올림픽, 한반도 평화의 대전환을 마련한 평창올림픽. 이제 이천삼십이 년 서울평양 공동올림픽으로 평화의 미래를 꿈꿉니다.
대한민국.
아, 박수가 그냥.
자, 북한에 있을 때는 우리가 주는 배급에서 또 직업을 선정해 주잖아요.
네. 네.
거기에서 우리가 일하면 되는데. 자,
위원님은 옆집에 누가 사는지 아시죠? 우리 이게 여기는 옆집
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마을 사람들을 다 알아요.
마을 사람들. 그리고 우리 청년은요?
저는 옆집 사람을 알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선수들이 입장을 이제 손을 흔들면서 입장을 하는 그 모습에서 정말 가슴이 울컥하고 눈물이 쏟아졌고, 그리고 같이 간 탈북민 어, 청소년들도 기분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어, 그런 것을 느꼈어요.
서울 평양 공동 올림픽 딱 이렇게 말만 들어도 너무 감동이지 않나요?
설레요.
네.
네. 나 여러분하고 좀 만나고 싶어지는데요.
에스엔에스를 잘 사용하기도 하고 능숙하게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뭐 요즘 들어서 뭐 말하는 것들이 뭐 밈, 소위 밈이라고 하죠. 뭐 유행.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남과 북이 할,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같이 모색하고 그리고 꾸준히 진행해 나간다면 반드시 이천삼십이 년 서울 평양 공동 올림픽.
천구백칠십일 년 대한적십자사는 이산가족 문제 해결을 위한 남북 적십자 회담을 북한에 제안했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써주세요. 평양에서는 세계 여러 나라 영화인들이 참여하는 국제적인 영화축제가 열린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써주세요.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네, 평양에서는 격년으로 평양국제영화축전이라는 국제영화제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 뜨거운 순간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도 박수 한번 멋지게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하시는 우리 자문위원님들 큰 박수 한번 멋지게 주시죠.